안녕하세요. 플코아의 김프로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각국 정부의 규제 뉴스와 유력 인물들의 긍정 및 부정의 코멘트로 인해 가상화폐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이슈들의 구조적인 문제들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세상을 움직이는 거시적인 공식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최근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약 50% 폭락 이후 박스권에 머물고 있는데요. 저는 이를 반감기를 중심으로 한 차트 분석, 그리고 월가의 주요 투자은행 및 자산운용사의 관점과 더불어 아예 씨를 말리려는 중국과는 달리 미국의 전략적 관리라는 새로운 시각으로 폭락의 원인과 현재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 그리고 향후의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폭락은 미국과 중국 정부의 규제가 원인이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가상화폐가 조세 광범위한 불법 행위에 이용될 수 있다며 1만 달러 이상 가상화폐를 거래하는 기업은 반드시 국세청에 신고하도록 하는 방안을 내놓았었죠. 이에 대해 가상화폐 회계감사업체인 베라디의 켈켄티 최고 경영자는 이번 조치는 앞으로 개개인 간 가상화폐 거래의 모든 내역을 할 것이란 신호를 보낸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중국 역시 리보 인민은행 부총재가 비트코인은 암호 자산이며 투자 대상 중 하나지만 화폐는 아니다 라고 언급했고, 21일 중국 금융당국이 금융시스템 보호를 위해 더욱 강력한 단속이 필요하다며 비트코인 채굴과 거래를 타격하겠다고 경고를 한 이후 채굴공장 전면 금지라는 강력한 규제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테슬라의 모든 차종의 결제를 허용하겠다고 언급하며 작년 연말부터 올 초 가상화폐 시장의 상승장을 이끄는 단초를 제공했던 일론 머스크가 지난 12일 돌연 비트코인 채굴이 환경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를 들어 차량 구매를 비트코인 결제 수단으로 받지 않겠다며 본인이 한 말을 번복해서 비트코인 가격의 추락을 가속화시켰죠. 이로 인해 과도한 레버리지를 안고 상승장에서 묻지마 투자에 뛰어들었던 개미들이 하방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투매하기 시작했는데, 5월 26일자 연합뉴스와 CNBC의 기사는 폭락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개미들의 레버리지 청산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현재 기준의 적정 가치는 도대체 얼마 정도일까요? 저는 세 가지 관점으로 구분하였는데, 반감기를 중심으로 한 차트 분석 및 비트코인의 특성과 선호도를 고려한 경제적 관점과 비트코인이 주류 화폐로 통용될 수 있는 지하경제 규모와 미국의 관리라는 관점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 반감기인 2020년 5월 이전에 있었던 세 차례 반감기 이후에 급등되는 흐름을 통해 4차 반감기인 2020년 5월 이후의 가격 상승과 애초에 예측 가격인 약 1만 달러가 양적 완화 등의 영향을 받아 과도하게 올랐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지난 5월 말에 폭락적인 조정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차트상에 나타난 것처럼 당시 우리는 세 번의 가상화폐 시장의 흐름을 통해 2020년 5월 4차 반감기 이후에는 약 1만 달러 이상의 우상향으로 판단을 했었고, 또한 게리 겐슬러 현 SEC 위원장의 비트코인 ETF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 등의 기사를 보았을 때 올해는 비트코인 ETF가 실현된다는 가정하에 금이 ETF화한 2003년 3월 이후 420% 오른 것 대비 2020년 5월 가격인 약 9,000달러 기준 비트코인의 적정가는 약 3만 5천에서 4만 달러 정도로 추정을 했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코로나로 인한 양적 완화를 고려하진 않았습니다. 이를 반영하더라도 차트상의 판단으로는 현재 시점에서 약 4만 달러 안팎이 적정 수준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송금 등 특정 분야에서 화폐로서의 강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희소성, 불변성 등이 부각되어 디지털 금으로 부상하는 상황인데, 이에 대해 타 투자 자산과의 낮은 상관관계와 높은 잠재 수익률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접근하고 있고, 이로 인해 21년 5월 27일 비트코인의 시총은 0.7조 달러 수준으로 테슬라 등의 주요 기업들을 추월하였습니다. 월가의 주요 투자은행, 자산운용사의 비트코인 가격 전망은 0달러에서 50만 달러로 매우 다양한 편인데, 이중 JP모건은 금의 시총을 산출하여 비트코인의 잠재 가격을 전망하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 판테라 등은 급증하는 투자 수요로 인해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UBS는 대체 코인의 등장 및 급격한 규제 환경의 변화로 인해 향후 가치가 0으로 수렴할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화폐 가치가 불안정한 국가에서 법정 통화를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는데, 통화 자유도가 낮은 국가의 법정 화폐 대체 시 잠재적 가치는 약 3.4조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를 위해 주요 테크 기업들은 비트코인 결제 솔루션을 도입 중입니다. 또한 온라인 결제가 가능한 비트코인은 거래 금액에 비례하여 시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관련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추세입니다. 특정 자산의 총 공급량 대비 연간 신규 공급량을 비교하여 희소성을 평가하는 stock to flow 모델에 따르면 2025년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현재 금 대비 시총 비중이 6% 수준이기 때문에 디지털 금으로서 실물금의 가치 저장 역할을 대체할 시엔 상승 여력이 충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더군다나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는 기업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피델리티 설문조사의 결과 91%의 기관 투자자들이 향후 5년 내에 디지털 자산의 최소 0.5% 이상의 포트폴리오를 분배할 예정이라고 답변하였는데, 만약 이 답변이 실행으로 옮겨질 경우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밀레니엄 세대는 금보다 비트코인을 더 선호한다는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이들이 경제의 주축이 될 시점에선 가격 상승의 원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으며, 폴 튜더 존스는 구매력 및 신뢰 등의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전통자산 대비 저평가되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부정론자 중에 워렌 버핏, 로버트 실러 등은 최근 들어 인식의 개선이 되었지만 켄 그리핀, 나심 탈레브 등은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음을 참고할 필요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서 금의 가치 저장 수요의 일부를 대체하거나 젊은 세대 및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배분할 경우 포트폴리오의 일부로서 지금보다 가격이 크게 상승할 여지도 있지만, 반대로 높은 변동성, 규제 리스크, 펀더멘털 부재 등과 같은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고려하여 투자 전략을 짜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2019년 IMF가 발표한 국가별 GDP는 미국이 약 21조, 중국이 약 15조 달러임에도 2020년 1분기까지 전세계 외환 보유액 중 달러화가 약 59%, 위안화는 약 2%에 불과하여 세계 패권을 노리는 중국은 이를 타개할 획기적인 방안으로 디지털 위안화라는 세계 최초의 CBDC를 개발하였습니다. 우리는 법정 통화를 대신해 국가 주도로 발행될 예정인 CBDC와 비트코인의 유사성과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이번 회차에서는 간략히만 알아보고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국가의 법정 통화 가치를 갖는 CBDC는 신기술 도입, 비용 절감, 탈세 및 부패 원천 차단과 기업 단위의 가상화폐가 구현할 수 없는 대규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과 동시에 해킹의 우려와 익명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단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가상화폐는 탈중앙화를 이룬 반면 이를 견제하려는 각국 정부, 특히 미국의 정책적 결정에 치명적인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익명성이 무기인 가상화폐의 잠재시장으로서 각국 지하경제의 총합은 전체 GDP 대비 약 15에서 20%인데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6월 5일 08시 기준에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1680조로 2020년 전세계 지하경제의 약 10% 내외로 추정하고 있고, 같은 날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41.51%로서 전체 잠재시장 대비 약 4%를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CBDC와 경쟁을 통해 전체 가상화폐의 99%가 죽는다고 가정한다면 저는 5년 이내 잠재시장의 약 20%를 유력 가상화폐가 차지하고 그 중에 절반은 비트코인의 몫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별 비트코인 채굴 및 보유량을 보면 영국 케임브리지대 대안금융센터 CCAF에 따라 지난해 4월 기준 세계 비트코인 채굴 중 65%가 중국에서 이뤄졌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 이에 반해 보유량은 미국이 약 73%, 일본이 약 18%, 중국은 1% 내외로 미국이 압도적인 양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전체 2100만 개 중 약 1980만 개를 채굴한 현재 전체의 73%를 점유하고 있는 미국의 입장에서 굳이 비트코인을 죽일 필요가 있을까요? 더군다나 디지털 위안화의 발행으로 인해 숨을 곳을 잃은 중국 지하경제의 막대한 금융자산들과 환율에 취약한 제3세계 등의 잠재적인 시장을 효과적으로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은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선거가 지상과제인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상화폐와 관련된 정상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다수의 기업과 유권자들을 무작정 외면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미국 정부 관리들의 코멘트들은 기축통화인 달러의 위상에 저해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디지털 달러의 개발 완료와 안정적 통용을 위한 시간 벌기에 중점을 두고 정책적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가상화폐에 대해 서로의 입장 차이가 확연한 미국, 중국은 비트코인과 일정한 공식을 지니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미국의 국력과는 반비례하고 중국의 국력과는 비례한다는 양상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미국으로 기울어져 있는 힘의 균형이 어느 순간 균등해지거나 패권 다툼의 격화로 미국과 중국이 동시에 괴멸적 피해를 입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미국이 중국을 완전히 압도하거나 반대로 중국이 미국을 완전히 압도하여 패권 싸움이 의미가 잃는 상황에서의 비트코인의 가격은 최저치에 가까워질 것이며, 전세계 모든 중앙정부가 동시에 비트코인을 때려잡는 상황에서도 비트코인의 가격은 0에 수렴하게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비트코인의 채굴은 거의 다 완료된 현재 전체 채굴량의 상당량을 점유한 상태에서 치열하게 중국과 경쟁 중인 미국이 굳이 비트코인의 전략적 효용성을 포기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중국의 지하경제와 환율이 불안한 제3세계의 경제를 미국의 국익에 맞게 적정선에서 컨트롤할 목적 때문이라도 미국은 기축통화인 달러와 차후에 통용된 디지털 달러와의 위상에 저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수준에서 비트코인을 정책적으로 관리하며 그들의 국익에 맞게 전략적으로 사용할 것이라는 판단하에 향후 5년 내에 전체 잠재시장의 약 20%를 CBDC와의 경쟁에서 살아남은 가상화폐가 점유하고 그중 절반은 비트코인이 차지할 것입니다. 저는 일부 언론들의 비트코인은 곧 망한다거나 이제 곧 30만 불이 될 것이다 라는 바보 같은 말들을 전혀 신뢰하지 않습니다. 예상되는 가격은 단기적으로 적정 수준에서 박스권이 형성된 후 중장기적으로 점점 커지는 잠재시장의 규모와 미국의 의도에 부합해 지속적인 우상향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묻지마 투자를 하던 다수의 개미들이 레버리지 해소를 위해 떨어져 나가고 월가의 주요 투자은행 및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에 대해 우호적인 전망을 내놓으며 꾸준히 저점 매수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매수의 적기라고 판단됩니다. 국제 정치, 경제와 관련되어 인터넷에 회자되는 수많은 기사, 영상 중에서 제가 가장 신뢰하지 않는 내용은 이제 곧 중국은 망할 것이다 라거나 중국이 미국을 앞설 것이다 라는 것인데, 저는 그런 주장을 하는 분들의 글과 영상들은 바로 넘겨버립니다. 안타까운 것은 일부 유튜버들을 보면 극단적 가정과 이로 인한 결과를 사실화해 확증 편향에 빠지는 논리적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위안화가 실용화된 현재로부터 10년 후엔 달러, 유로, 위안화가 동등한 수준이 된다는 주장도 있는데 저는 이를 불가능하다고 단언합니다. 기득권 국가들은 사탕만 빨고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코로나 이후의 경제 상황 및 국제적 역학관계에서 틈새 시장의 주류 화폐로서의 비트코인의 포지션과 적정 가치에 대한 논리적 확신만 있다면 근본 폭락은 또 다른 기회의 시작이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본 플코아 채널은 암호화폐 시장의 최신 정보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지만 결국 투자의 결정과 그 결정으로 인한 결과도 본인의 몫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